주님 만드신 내 안에 내가 만든 우상으로 채워 거짓으로 나를 일으켜 어둠에 속아 만족하네. 주님 만드신 내 안에 주의 크신 사랑으로 채워 진리의 말씀 나를 일으켜 진정한 만족 주시리라. 주 영광 위해 나를 만드시고 오직 주로 인해 자유케 되네. 주 예배할 때 주 형상 나타나 지으신 목적대로 살게 하소서. 주님 만드신 내 안에 주의 크신 사랑으로 채워 진리의 말씀 나를 일으켜 진정한 만족 주시리라. 주 영광 위해 나를 만드시고 오직 주로 인해 자유케 되네. 주 예배할 때 주 형상 나타나 지으신 목적대로 살게 하소서. 주의 소원 나와 동행하며 주를 기뻐하는 것, 나의 소원 주와 동행하며 주를 기뻐하는 것, 주의 소원 나와 동행하며 주를 기뻐하는 것, 나의 소원 주와 동행하며 주를 기뻐하는 것. 주 영광 위해 나를 만드시고 오직 주로 인해 자유케 되네. 주 예배할 때 주 형상 나타나 지으신 목적대로 살게 하소서. 주 영광 위해 나를 만드시고 오직 주로 인해 자유케 되네. 주 예배할 때 주 형상 나타나 지으신 목적대로 살게 하소서. 지으신 목적대로 살게 하소서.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작고 작은 내 맘에 오셔서 크고 크신 능력을 주시니 매일매일 찬양하며 기도하네 언제 어디서나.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또 잘 살았죠? 지난주에 한 두 개 반은 제가 들어가서 함께 얼굴도 보고 하니까 참 좋더라고요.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는 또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는 목사님이 영상으로 함께 설교를 하고 이제 그 다음 주에 만났을 때 우리 또 행복하게 또 이렇게 만나도록 하고요. 약속한 대로 그날 모이는 날에는 목사님이 조그만 선물 하나 준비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함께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누구와 관련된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바로 야곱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자, 야곱이 누구의 아들이에요? 이삭의 아들입니다. 이삭의 아들인데 이 야곱의 형이 누구예요? 맞아요. 에서입니다. 에서. 에서와 함께 쌍둥이로 태어났어요. 야곱이란 이름 자체의 뜻이 뭐냐면 발꿈치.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발꿈치 있잖아요. 발목을 잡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형 에서하고 엄마 뱃속에서부터 먼저 나오려고 하다가 형의 발꿈치를 잡고 먼저 나오려고 이렇게 했던 그런 사람이라고 그래서 야곱이라 이름을 지었죠. 자, 그런 만큼 태어날 때부터 형 에서에 대한 굉장히 이렇게 마음에 시기하는 마음도 많이 컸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야곱은 엄마 곁에서 바느질하고 엄마하고 함께 생활하는 그런 사람이 됐고, 에서는 반대로 밖에 나가 들에 나가서 사냥하는 사람. 우리나라에서 양궁 엄청 지금 메달 네 개를 따느냐 못 따느냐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 양궁도 굉장히 양궁, 양궁이 아니라 <laughs> 활을 굉장히 잘 쏘는 사람이 됐어요.
자, 이렇게 무럭무럭 잘 자랐는데 어느 날 이 아버지 이삭이 축복을 해주려고 에서한테 맛있는 어, 동물을 잡아와서 요리를 해라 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근데 그걸 엄마가 듣고 야곱에게 네가 가서 아빠의 축복을 받아라 라고 하면서 원래는 이 큰아들에게 주는, 맏아들에게 주는 이 축복권을 야곱에게 가로채게 했어요. 그래서 엄마가 맛있게 요리를 해서 아버지에게 갖다 주면서 야곱은 털이 없었어요. 형 에서는 털이 있었는데 털까지 만들어 가지고 위장해 가지고 가서 이렇게 아버지 축복을 가로챈 거죠. 에서가 알았어요. 화가 나요, 안 나요? 화가 으아 나서 야곱 가만히 두지 않겠어 이러고 있는데 엄마가 그래요. 리브가가, 야, 형 에서가 심상치 않다. 너 이 땅에서 살지 말고 저기 밧단 아람이라고 하는 곳에 가면 어, 엄마의 오빠, 그러니까 누구예요? 야곱에게는 외삼촌이죠. 라반이라고 하는 외삼촌이 있는데 거기 가서 살고 그곳에서 아내를 얻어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도망가다시피 밧단 아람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살게 돼요. 몇 년을 살아요? 거기에서 장작 이십 년을 살아요. 그리고 십육 년 동안 열심히 삼촌의 그 양들을 보살피며 열심히 했는데 또 칠 년은 누구를 위해서요? 자신의 아내를 위해서. 자, 근데 야곱이 라반의 딸을 너무 좋아했어요. 누구 몇째 딸이요? 둘째 딸인 라헬을 너무나 사랑했어요. 그런데 결혼식 첫날 밤 딱 지내고 나서 눈을 떠보니까 옆에 누가 있어요? 레아가 있는 거예요. 언니 레아가. 아, 이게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우리 이 민족은 언니가 먼저 가야지 동생이 먼저 가는 길이 없다. 아, 나는 라헬을 사랑하는데 레아를 주면 어떡해요? 그러면 앞으로 칠 년을 더 봉사해라. 그러면 이 라헬도 아내로 주겠다. 그래서 야곱이 졸지에 부인이 둘이나 됐어요. 자, 이렇게 야곱이 이렇게 거기에서 라반의 집에서 생활하면서 삼촌이 너도 열심히 일하면 내 몫을 줄게 그랬는데 열 번이나 거짓말을 쳤어요. 안 줬다는 거죠. 그래서 야반도주를, 밤에 도망가는 걸 야반도주라고 하거든요. 도주를 해서 막 도망갔어요. 그래서 삼촌이 알고 쫓아오죠. 그리고 만났죠. 그런데 야곱이 특별히 잘못한 게 없어서 서로 거기에서 언약을 맺고 헤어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야곱이 어디로 가요? 형 에서를 만나러 가요. 왜냐하면 그곳에 아빠랑 엄마랑 있으니까. 에서를 만나러 가는데 에서가 한 사백 명을 이끌고 자기한테 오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어요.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죠. 왜냐하면 형의 장자권도 몰래 자기가 가로채고 도망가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이제 나랑 다 우리 식구들은 죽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렇게 두려움이 엄습할 때 야곱이 얍복강에 혼자 남았어요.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짠 나타나서 뭐래요? 서로 으아, 여러분 씨름해 본 적 있어요? 아, 목사님은 어렸을 때 씨름 친구들하고 많이 했어요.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이 알련고, 알련지 모르겠지만 이만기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만기 선수가 굉장히 유명했거든요. 자, 그렇게 씨름을 하는데 밤새 씨름을 하고 그 천사를 놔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자인 이 천사가 뭐라고 얘기를 해요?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봐요. 야곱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야곱이라 하지 말고 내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 이스라엘 이름의 뜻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그만큼 하나님께서 야곱에 대해서 사랑하시고 야곱에게 봐줬다. 야곱을 그만큼 신뢰한다라는 거죠. 저도 가끔씩 어, 목사님 딸하고 이렇게 팔씨름 같은 걸 하면 가끔 져줄 때가 있거든요. 왜 져줘요? 그냥 딸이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야곱을 충분히 이길 수 있지만 야곱을 사랑해서 봐주거든요. 그러면서 야곱이 그때 힘을 얻고 어디로 가요? 형 에서를 만나러 가죠. 근데 에서를 딱 만나자마자 절푸덕 엎드려가지고 아, 형님 얼굴을 배우니 하나님 얼굴을 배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요. 에서 그리고 엄청난 자기가 삼촌 라반 집에서 얻었던 엄청난 재산들, 양과 낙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에서한테 선물로 주죠. 이게 에서가 어때요? 동생을 오랜만에 보니까 옛날에 미워했던 그 마음들이 다 사라지고 에서를 품, 야곱을 품어주고 함께 부둥켜 안고 울고 하며 거기에서 이 형제 애를 나눈 다음에 서로 갈 길을 가게 되죠. 자, 야곱이 이와 같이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닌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가 다가왔을 때 야곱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과 씨름했다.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지금 우리로 적용한다면 기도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가장 먼저 뭘 해야 돼요? 엄마 아빠를 찾기 전에 먼저 하나님하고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그 문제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거예요. 예전에 목사님이 강아지한테 꽉 물린 적이 있어요. 지금도 허벅지에 흉터가 있는데 나중에 보여달라면 어, 한번 어, 보여줄 수도 있어요. 어, 이빨 자국이 크 나 있거든요. 강아지한테 물렸어요. 막 울었어요. 그리고 주일날 교회를 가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 나 강아지한테 물렸어요. 강아지가 아니고 엄청 큰 개한테 물렸어요. 여기 너무 아픈데 낫게 해주세요. 기도했는데 진짜 나오면서 보니까 여기에 이 붙였던 딱지를 딱 떼보니까 상처가 아물어져 있는 거, 아물어 있는 거예요. 신기했어요, 목사님도. 지금도 저는 그것을 잊을 수 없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문제든 우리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항상 우리 친구들 기억하세요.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한다. 마음이 힘들고 어려우면 가장 먼저 누구에게? 하나님께 기도한다.
그렇게 기도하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한 그 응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야곱의 이름이 이스마엘 된 거, 기도로 간절하게 하나님 안 주려고 하지만 간절하게 매달림으로 인하여서 우리 하나님이 그래 내가 졌다 줄게 라고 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만 매달리는 믿음의 친구들 되길 바래요. 또 한 주간도 믿음 가운데 살기를 바라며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사랑하여 주시고 이렇게 코로나 가운데도 무더위 가운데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아프지 않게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지는 소식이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게 해주세요. 또 여름방학을 맞아 휴가도 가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보내게 해주시며 무엇보다도 오늘 말씀처럼 야곱과 같이 어떤 문제가 생기든 먼저 하나님께 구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또 한 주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까지만 영상으로 보면 우리가 그 다음 주에는 실물 영접을 하게 됩니다. 그때 반갑게 만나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안녕. 짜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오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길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오 주 사랑해.